할렐루야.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예수는 우리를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먼저 말씀을 듣기에 앞서 함께 중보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단 사설에 빠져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 우리 하나님께서 주님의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시고 또 유혹받고 있는 많은 성도들이 이단 사설로부터 돌이킬 수 있도록 이 시간 간절히 중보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 예배하시는 분들도 간절히 함께 기도의 힘을 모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 오늘 또 우리를 믿음 안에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 거룩하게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로 거듭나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복된 존재들이 되었으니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자비한, 자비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굳세고 강한 믿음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 가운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 어떤 것도 두지 말게 하시고 탐욕과 유혹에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이 시간 기도합니다. 이단 사설에 미혹되고 있는 이 땅의 많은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유혹을 받고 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릇된 무리의 유혹을 받고 있는 그들을 믿음의 길에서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미 이단에 넘어가 있고 잘못된 가르침에 빠져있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분이시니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돌이켜서 그들이 거룩한 주님의 백성된 삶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과 주님의 종들의 가르침에 순종하여 미혹에서 벗어나 자신들의 영혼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미혹하려는 악한 영의 세력들을 다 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심과 전능하심을 그들이 깨달아서 순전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고 또 네 영혼을 지키신다 말씀하셨으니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악하고 더러운 마귀의 종노릇하고 있는 이단 사설자들의 아버지 하나님 유혹에 빠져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릇된 가르침에 빠져들지 않게 하시고 거룩하고 순전한 주님의 백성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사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와 함께함으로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날개 아래 안전히 거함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모든 백성들이 아버지 거룩한 주님의 말씀과 아버지 하나님 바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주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 바다 곧 디베랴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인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봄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로 먹게 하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시면 친히 어떻게 하실 것을 아시고 빌립을 시험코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졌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신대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여가 오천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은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저희의 원대로 주시다. 저희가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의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저희가 와서 자기를 억지로 잡아 임금 삼으려는 줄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아멘. 말씀을 한 구절씩 읽어가면서 말씀의 귀한 은혜를 함께 살피고자 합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 바다 곧 디베랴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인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봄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 건너편, 그러니까 베드로와 안드레와 빌립의 고향인 벳새다 광야로 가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또 예수님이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을 따라가면 그들의 필요가 해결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따라갔던 사람들 중에는 병자들이 많았는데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는 언제나 병자들이 찾아왔고 예수님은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벳새다 광야의 나지막한 산에 오르셔서 제자들과 함께 앉으셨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로 먹게 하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시면 친히 어떻게 하실 것을 아시고 빌립을 시험코자 하심이라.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벳새다 광야의 작은 산에 오르셨을 때는 마침 유대인의 삼 대 명절 중 하나인 유월절이 가까웠습니다. 예수님을 보기 위해 산으로 올라오는 큰 무리를 보시고 예수님은 빌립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일 수 있겠느냐? 예수님이 빌립에게 이 질문을 하신 이유는 그를 시험해 보고자 하심이었습니다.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졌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어, 예수님의 질문에 빌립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선생님, 이 사람들을 먹이려면 아무리 적어도 이백 데나리온 정도의 돈이 듭니다. 사람들에게 조금씩 돈을 걷어서 이백 데나리온을 설령 거둔다고 한들 그 돈으로 이 많은 떡을 어디서 살 수 있겠으며 그 돈으로 떡을 산다 할지라도 사람들을 넉넉하게 먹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당시 노동자의 하루 임금이 한 데나리온이었기 때문에 이백 데나리온은 약 이백 명분의 일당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형제인 안드레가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먹을 것이라고는 여기 한 아이가 가지고 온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이 사람들을 다 먹일 수 있겠습니까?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신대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요가 오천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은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저희의 원대로 주시다. 저희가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열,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예수님을 따라온 사람들은 약 오천 명쯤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잔디 위에 앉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떡을 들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신 다음 앉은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생선도 나눠주셨습니다. 모인 사람들이 모두 원하는 만큼 흡족하게 떡과 생선을 먹은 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일이 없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남은 조각을 모두 거둬보니 열두 바구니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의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저희가 와서 자기를 억지로 잡아 임금 삼으려는 줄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 즉 다른 말로 메시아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붙들어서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했습니다. 이 사실을 아시고 예수님은 다시 홀로 산으로 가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세 가지 은혜를 안겨줍니다. 먼저 우리에게 있는 힘든 문제를 하나님께 손에, 하나님의 손에 맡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사람들은 다음과 같이 반응합니다. 첫째는 낙심하고 주저앉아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둘째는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인간적인 노력을 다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믿음으로 그 문제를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힘든 문제를 만났을 때 믿음으로 그 문제를 하나님께 손에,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장정만 오천 명이 넘게 먹는, 넘는 인원을 먹이는데 이백 데나리온 어치의 떡도 부족할 것이라는 빌립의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생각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어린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예수님의 손에 맡겨드리고 믿음으로 기다렸을 때 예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은 생명의 양식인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가까운 때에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굶주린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이것은 장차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인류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실 예수님이 영적으로 굶주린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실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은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마지막 셋째, 예수님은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영적인 구세주라는 사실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생각해서, 정치적인 메시아로 생각해서 억지로 임금 삼으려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로마의 식민 지배를 받던 유대민족을 구원하시고 이스라엘의 임금이 되어 다스리기를 바랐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영적으로 죽어가는 세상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실 영혼의 메시아로 오셨습니다. 이 때문에 예수님은 환호하는 사람들을 떠나 다시 홀로 산으로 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신의 힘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문제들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십시오. 그리고 생명의 양식과 영혼의 구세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영적 도약과 문제 해결과 질병 치료를 위해 기도할 때에 간절한 마음으로 이 기도 내용을 마음에 받아주십시오. 그리고 특별히 질병으로 고통당하시는 분들은 아픈 부위에 손을 얹어주십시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에게 은혜와 생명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벳새다 광야까지 예수님을 따라온 많은 사람들, 장정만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충분히 먹이셨던 예수님의 능력, 그러나 그 예수님이 그 기적을 행하신 것은 우리의 영혼의 생명의 양식이 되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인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양식과 영혼의 구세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가 영적으로 도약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문제들을 해결받으며 우리 몸과 영혼을 괴롭히는 모든 질병들로부터 자유롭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침체에서 벗어나 새 힘을 얻게 하옵소서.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 같은 영적인 도약이 저희에게 나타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저희 삶의 모든 문제들을 주님 앞에 이 시간 올려드립니다. 태산 같고 거대한 벽과 같은 문제들 앞에서 인간의 힘과 노력으로는 어찌할 수 없어 저희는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 중에 문제보다 더 크신 주님을 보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반드시 해결되는 은혜를 체험하게 하옵소서. 또한 저희의 영과 혼과 육을 짓누르고 고통스럽게 하는 모든 질병들로부터 저희를 건져 주시옵소서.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우리의 모든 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우리의 질병이 치료되며 동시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도 온전히 회복되게 하옵소서. 치료의 광선을 비추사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 같이 저희가 뛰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 시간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님의 백성들을 영적으로 침체에 빠뜨리는 모든 악한 영들은 다 떠날지어다. 영적인 도약이 있을지어다. 영적인 새 힘이 공급될지어다. 독수리 같은 새 힘으로 날아오는 믿음이 될지어다. 뛰어가도 걸어가도 피곤하거나 무력해지지 않는 새 힘을 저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의 백성들에게 갖가지 문제들을 안겨주는 이 악한 영들은 내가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두 떠날지어다. 가정과 직장과 이웃과 교우관계와 재정적인 문제와 인간관계 등에서 모든 문제들은 다 떠나가라. 다 사라져라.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이 우리 가운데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이 시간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님의 백성들의 영과 혼과 육을 지배하고 괴롭히는 모든 질병들과 병마들은 다 떠날지어다. 각색병에서 모두 자유케 될지어다. 질병의 모든 근원들이 다 사라져라. 통증과 아픔의 원인들이 모두 소멸되라. 우리 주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으니 너희 더러운 병마들아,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서 모두 떠날지어다. 건강한 모습으로 회복되어 우리 주님을 위해 충성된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가 믿음으로 드린 이 기도를 받아주시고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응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은혜와 감동의 물결 속에서 치유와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